아, 야, 벌써 두 개나.
야!
왜?
뽀로, 너 프테라노돈 구이 좀 먹어볼래?
그래?
잠깐만.
봐봐. 괜찮은데?
다 먹었어요, 뽀로로가. <laughs> 뽀로로가? 이건 그냥 손으로.
다음에 먹어. 끝나고 먹자.
이거만 뜯고 먹을게요.
그래가지고 트라이포스에서 떡 얘기 좀 해봐. 아,
얘들아! 이번에 내가 엄청나게 큰 프테라노돈 구이를 가지고 왔어. 초대형이야. 그래가지고 이거는 늘리면은 이만큼이나 늘릴 수 있어.
아니 근데 일단 먹죠? 먹어요!
손 끈적거려.
뱀이다, 뱀. 하나도 안 무서운데?
야이.
지팡이 같기도 해요.
아이고, 힘들어.
아, 이상한 짓 하지 마시고. 아, 그냥 한 번에 소록 삼켜요.
그럴까요? 잠깐만요.
더러워.
안 더러워.
아, 빨리 좀 하지. 그럼 제가 그동안 대사할게요. 오케이. 그래서 트라이포스에서 있었던 일 좀, 죄송.
또라이포스.
트라이포스에서 있었던 일 좀 알려줘봐.
맞아.
그래. 너 믿진 안 믿을진 모르겠지만 시작을 해주지. 자, 같이. 우리는 우리들끼리 얘기할게. 그냥. 일단 처음에 우리가 도착했을 때는 기절해 있었어. 기절이라고? 맞장구 쳐야죠!
그러니까.
뭐야, 갑자기? 아, 좀 이따가! 루피 아직 등장할 차례 아니에요.
해야지,
아, 죄송. 아, 그래. 그래가지고 우리가 깨어났을 때 어떤 민박집이 있었거든? 야, 무슨 이상한 소리야. 무슨 또라이포스 무슨 민박이 있어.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진짜 실망이야, 너.
아, 진짜라니까? 아, 끝까지 들어보라니까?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알았어, 이따 끝까지 들어봐주지.
그러게.
그래가지고 내가 일단 하룻밤 자고 그 다음에 돌아다니는데 이렇게 돼서 저렇게 돼서 그렇게 됐어.
오, 그렇구나.
어때?
오, 진짜 신기해.
그래. 저 녀석 뭐야? 오늘은 메카니멀을 안 데리고 왔다고.
싹, 슬라임, 블랙.
아니, 뭐야? 똑바로 조정 못해?
시작하세요.
그래. 볼일 있는 건 뭐야? 이 녀석이다!
랄랄랄라.
잠깐만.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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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싫어!
만타이를 되찾아가겠다. 그리고 훌륭하신 패티님이십니다. 자, 이제 여기로 오면 크롱을 만날 수 있다. 우와! 호호호.
가시죠.
성은 녀석.
안 돼!
우와! 아, 으아! 어쩌고저쩌고. 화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잠깐만요, 최준호 씨!
에?
피닉스 가져가면 한 대 남아요, 아이스크림. 안 돼요.
아, 괜찮아요. 어차피. 아, 그리고 회의 끝났어요. 뭐야, 너. 슈! 훌륭하신 패티님이십니다. 그래.
패티!
아루피. 하하하, 이제 녀석들은 어떻게 나올까? 우와!
아! 두둔, 두둔, 두르르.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너희들!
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
그렇게 많이 안 해도 되니까 너희들 일단 몇 명 가.
크어.
그리고 새로 들어온 녀석들을 소개해주지.
또요?
스파클링 팀의 뽀로로 와크. 그다음에 파이어 팀의 포비.
파이어.
<laughs> 그다음에 기다려봐. 아이스 팀의 토토로다. 잘 지내? 네. 마기. 네.
네.
마리오도 마마 쌍둥이 됐고.
근데
이제 녀석들이 혼자다. 이제부터 기습 공격을 할 수 있을 거야.
잠깐만요. 애들이 뭔가 한가운데로 모이는 것 같아.
어? 파이어팀. 아무리 파이어팀이 좋다고 해도. 아, 뭐야, 트름은. 이제 언제까지나
혼자.
이렇게 있으면 나 혼자 생활하다가 멸망이야. 그렇게 되면 세계 정복에 가까워지겠지, 녀석들. 이렇게는 안 되겠어. 난 파이어팀, 스파클링팀 가. 얘들아, 따라와.
아무리 생각해봐도 얘들아, 그 전에 우리가 어떻게 헤어졌는지 말해줄게. 아버님, 아니, 시청자분들도 1편 안 보셨을지도 몰라. 약간 얘기해드립니다. 1편에서 우리가 협동을 하자. 아니야, 따로가 좋지. 협동을 하자. 따로가 좋지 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싸우다가 그렇게 하다가 결국에 생각이 달라서 생각이 같고 다르고 한 애들끼리 이렇게 팀을 나눠서 헤어진 건데, 이상하죠처럼 아무리 생각해도 혼자서는
이제 그건 졸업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이제 협동을 해야 돼. 얘들아, 가자!
저 녀석들 협동하려나 봐. 그럼 우리 이제 우리만 이렇게 있으면 안 될 것 같지.
우리도 하자.
피닉스까지 뺏겨지는데. 그래, 우리 둘끼리는 안 되니까 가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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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설마 너희들도
전부 같은 생각이었어?
협동을 하자는 생각 말이야.
그니까.
이렇게 된 이상.
그래, 어쩔 수 없지.
얘들아,
그동안은 미안했어.
그러게 생각이 다른 것만으로도 이렇게 하는 게 무식한 거였지.
그게 아니라 그때는 몰랐는데 이제 혼자니까
안 그래? 그 느낌을 알겠어. 얘들아 미안해.
하나, 아니 미안해까지는 없고 이제 합칠 때가 됐어.
나도 미안. 좋아. 그러면 파이어 팀.
아, 잠깐.
응?
일단은 집을 어디 쪽으로 할까?
일단 집은 좀 저거?
우리 쪽으로 하면 어떨까? 아, 아니다. 아니야, 니들 쪽은 너무 좋고 내 쪽은 좀 그러니까.
우리 팀 쪽 어때?
그래? 따라와.
그리고 가운데 우리끼리 힘을 합쳤다는 의미로.
아, 아니, 그거는 일단 거기 들어가서 더 회의하자. 거기까지는 뭐.
좋아.
잠깐, 우리 내 메카니멀 무관 알지?
좋아. 그럼 이제
머스트, 피닉, 아, 미디네, 알타, 다들 코카트.
우리 팀 쪽은 에반 스핑크스, 그 타나토스, 크랑. 자, 그럼 메카니멀도 전부 다 합치는 거야. 가자.
가자. 휴. 어제 저기 오늘의 친구라더니.
잠깐만.
예, 이렇게 한 자리에 모이니까 기분이 은근 좋은데.
그리고 패티야.
왜?
우리가 일단 가운데로 됐다는 한가운 그런 무슨 한가운데 같은 존재가 됐다는 의미고, 그런 의미로 우리 집을 가운데로 옮기자.
일단
햇볕도 좋아 이러면.
좋아. 와, 진짜야. 진짜 오늘의 저기 우리 친구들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러게, 나도 동감이다. 예.
좋아.
진짜
이사도 이제 다 했고.
진짜 좋은 것 같지? 안 그래 얘들아?
근데 하나가 남았잖아. 이름을 좀, 근데 왜 이렇게 뿌예요 화면이?
저거 지금 저 햇빛 때문에 그렇고요.
이름은 이름 내가 좀 지어도 될까?
잠깐! 그러기 위해서 우리 팀의 깃발들을 모두 찢어야 돼.
좋아.
일단 자기 팀원들 깃발 일단 가지고 올게.
말해봐. 뿅. 샥샥. 뿅.
이제 파이어팀, 아이스팀, 클릭팀.
잠깐만! 내가 좀 정할게. 파이어팀, 아이스팀, 스파클링팀 합쳐서 파스팀?
좋아!
좋아, 파스팀.
어때? 찬성하는 사람들 다 손 들어줘요!
싹, 저요, 저요, 저요!
오케이, 그렇다면 이거는 어떻게 되는지 잘 알고 있겠지?
그럼 깃발 다시 만들고 와야지.
지져!
그것보다, 이건 좀 확실한 방법이 있어. 바로 이거 물로 씻어버리는 거지. 가요.
잘 가라, 얘들아.
참고로 다들 아시는 사실이겠지만 종이는 물에 닿으면 효력을 못 쓴답니다. 그리고 이거를 여기로 그대로 옮기면
아, 안 돼! 그러다가 변기 막히니까.
그런가?
아니, 뭐야. 가.
전부 다. 오, 편집을 풀고 캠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편집 풀고 캠을 한번 해봤어요.
오. 얘들아! 우리, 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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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슝, 최조 씨의 방입니다. 네.
네. 우리 팀에서 나왔던 그 빨대야. 그리고 이미 지어놨어.
파스 팀이네, 진짜.
으가, 오, 완전 멋있는데?
페이퍼로 붙여주세요.
그것보다 난 미리네가 더 멋있어. 난 너가 별로거든? 어! <laughs> 미리네, 내 사랑을 받아주시오. 붕. 어, 냄새! <laughs> 거봐. 내 사랑을 받고 싶으면 내 방구 냄새도 <laughs> 좋아야 된다고. 어, 방구 냄새 갑자기 꽃 냄새 같아. 어, 아니야. 넌 내 스타일이 아니야.
응? 뭐야?
좋아.
이제 새로운 팀의 등장이다!
탄생이다!
등장 탄생 말이 다름. 파스 팀이야.
상관없어. 와. 우리 이렇게 합동이니까 각자의 아지트는 이제 파괴해도 될 것 같기도 해.
그럼
그렇다면 파괴하기 위해선?
메카니멀이 최고야.
맞아. 잠깐만, 너희 팀은 파괴 안 할 거잖아.
그치?
그러면은 우리 메카니멀 중에 해야겠다. 모순! 무관! 아, 나 니, 메카니멀, 아니, 니는 내가 먹고! 아야, 됐어, 됐어.
뭐야?
휘. 그럼 우리는 우리 팀을 다 죽이고 올게.
응?
부셔버리고 올게. 쉰. 야, 잠깐, 이거 내 거거든?
자, 리파이어틴 찬란하게 빛났으니 이제 없어질 때도 됐어. 눈폭풍이야, 일어나라! Snowstorm! <coughs> 000.
아이보리 어택으로 끝내자.
Final Ability! 아이보리 어택! 날카로운 사나 공격 아이보리 어택. 고마웠다 우리 아지트야. 돌아와 싱. 우리는 끝났어.
그럼 우리 팀 차례야 이제.
좋았어. 나는 뭐 정이 없으니까 마음대로 끝내. 잠깐 여기 메카드가 있으니까 메카드를 치우고 마지막에 들어가서 작별 인사라도 하는 건 어때?
좋아. 암흑의 해골병사 네크로맨서.
아니지. 여기로 해야지.
암흑의 해골병사 네크로맨서.
어?
Final Ability Curse Spell.
시, 빵.
편집 아니에요 지금.
네.
안 돼.
돌아와 싱. 내 아지트 정들었는데.
잘 안 들었다면서 아까.
아니, 그 유호씨 아니에요? 아니, 사람이 베티야. 응. 막 미쳤냐?
근데 해보고 싶었어.
그건 됐고. 아, 우리 아지트. 너는 아지트 안 부쉈었잖아. 저 봐봐. <laughs> 너는 아지트가 아프게 돼서 모르겠지? 우리 아지트, 어떡해.
괜찮아. 그래도 훨씬 더 좋은 아지트가 생겼잖아.
그래.
그러면 오늘은 이상까지.
오늘은 여기까지.